에서 자주 쓰는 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텐데요. 고무스탕, 아이언, 펄, 아라나살이 탕, 카라니왕, 기나감이, 사 Korean, i m m i g r 막, 라 a l i 카 외국인 등록증을 신청하고 싶어요. 외국인 등록증을 신청하고 싶어요. 외국인 등록증을 신청하고 싶어요. Nice Kong Extend an Acing Alien Card. 외국인 등록증을 연장하고 싶어요. 외국인 등록증을 연장하고 싶어요. 외국인 등록증을 연장하고 싶어요. <목소리> 나와 라 외국인 등록증을 잃어버렸어요. 외국인 등록증을 잃어버렸어요. 외국인 등록증을 잃어버렸나이스 아킹 에일리언 카드. 어요 외국인 등록증을 찾으러 왔어요. 외국인 등록증을 찾으러 왔어요. 외국인 등록증을 찾으러 왔어요. Nice to m e 이 등록증을 재발급 하고 싶어요. 외국인 등록증을 재발급 하고 싶어요. 외국인 등록증을 재발급 하고 싶어요. 나katanggap ako ng 새 여권을 받았어요. 새 여권 받았어요. 새 여권 받았어요. n a a l i t a 여권 변경했어요. 여권을 변경했어요. 여권 변경했어요. 나갈리 못한 거, 안 p a s p o 여권 안 가져왔어요. 여권 안 가져왔어요. 여권 안 가져왔어요. 낙발이 히스토 나 visit r e 방문 예약했어요.

팩스 어디 있어요? f a 어디 있어요? f a 어디, 어디 있어요 회사를 바꿨어요. 회사를 바꿨어요. 회사를 바꿨어요. n i c 룸이 but non working place. 근무지를 변경하고 싶어요. 근무지를 변경하고 싶어요. 근무지를 변경하고 싶어요.룸이 아라한 이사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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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com 바꿀릿한 어드레스. 체류지를 변경하고 싶어요. 체류지를 변경하고 싶어요. 체류지를 변경하고 싶어요. 나이스com nice 막 리퀘스트 nang re-entry permit.

외국인 등록 사실 증명서 필요해요. 외국인 등록 사실 증명서 필요해요. Nice, G1 비자. G1 신청하고 싶어요. G1 비자 신청하고 싶어요. G1 비자 신청하고 싶어요. 무스도콩 우마벨라. 이의 신청 하고 싶어요. 이의 신청 하고 싶어요. 이의 신청 하고 싶어요. 싶어요. 안녕. 다음 이야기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